3부 또 들어갈게요. 인사 생략하고. 무가 코드 하다 말았죠. 무가 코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진짜로 무업으로 벌어먹고 살아야 될 사람이 있다고. 무업으로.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무속인들입니다. 그 다음에 속된 말로 뒤에 당자를 붙이는 건 사실은 높임말이에요. 무당 이렇게. 이해됐죠? 그건 높임말이에요. 당자는 어른의 표현이에요. 어른 장자처럼. 해볼게요. 무업을 하는 건 요 세 가지의 카테고리가 있어야 된다고. 첫 번째가 무병을 알아야 됩니다. 이거 없는 거는 무가 코드긴 한데 예술가가 될 팔자라고. 하나가 무속인이 될 팔자고 하나는 예술가가 될 팔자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탤런트 알죠? 탤런트. 영화배우, 가수들, 그 다음에 프로 야구 선수들, 이런 분들이 거의 다가 무가 코드예요. 왜냐하면 사람의 인기를 빨아먹고 사는 업이니까. 그런 분들은 사람의 인기의 척도에 따라, 에너지의 장에 따라 잘 살기도 하고 못 살기도 하고. 됐죠? 자, 그래서 무병이 뭐냐면 여러분들 한 번은 들어봤을 듯한 신병. 근데 제발하고 또 여기서 아까 화병처럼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들도 여기에 끼워 맞추지 마요. 무병은 10년 밑으로가 없어요. 좀 전에 인고, 금고, 신고를 제가 세상에 내놨거든. 이 카테고리를 인문학적으로. 이거 지금 애지간한 학자들하고 교수들 저한테 공부 딴 친구들은 다 따라합니다. 이거 딱 주기가 1주기는 10년 딱 걸려요. 2주기도 10년 걸리고 그럼 20년 차입니다 벌써. 3주기가 또 10년 걸려요. 그럼 30년 차가 되는 거예요. 이 무병을 앓지 않고 인간의 고통에 엉켰다고 해볼게요. 고통에 엉켜서 남편하고 이혼한 거예요. 또 재혼했는데 또 이혼할 판이에요. 남편보다 못한 사람을 만나서 자기 파장이 엉켜 있으니까 똑같은 친구를 당긴 거예요. 유유상종으로 끼리끼리. 자, 그랬을 때 인간의 고통이 10년 차에 끝나서 합의라고 꼭짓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 정도로 센스가 있는 초기에 없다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의 고통의 카테고리가 20년, 27살 때 시작됐다고 해볼게요. 딱 마침 27살 때 시집을 간 아가씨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가기 전에도 어머님이, 이게 막내야 막내. 어머님이 40살 때 난. 근데 신심이 엄청 깊었던 거예요. 엄마는. 모태신앙부터. 절이란 절은 등 다 달고 자기 태어나기 전부터 또 자기 오래비가 있었다고 할게요, 오빠. 그 다음에 등이란 등은 다 달고 회원이란 회원, 천도제란 천도제는 이름을 다 걸어준 거예요. 이거를 공의 덕으로, 공덕으로, 공줄로 태어난 자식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절집에 딱 가거나 점집에 가면 아이고 이 집에 불줄이 세다 이런 말 들어봤죠?
네.
불도가 장난이 아니네 이런 거. 아이고요 얘는 신발이 세다 이런 말 들어봤죠? 발자가 필발자야. 막 활사하게 피는 막 뻗어나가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27살 때 아가씨가 있었으면 시집을 간 거야. 아이 놓고 10년이 지나니까 37살 됐다. 그죠? 일남 일녀에 딱 엄마, 누군가의 엄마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는 하나도 안 행복한 거예요. 신랑을 자기가 선택해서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내 아들, 딸들이 너무나 사랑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자기 인생은 하나도 안 행복해요. 무의미한 것 같고 그때부터 살살 인연줄을 찾아가는 거예요. 무슨 인연줄? 바로 도연을 찾아가는 거예요. 이게 연기법이에요. 영각으로 시작되는 인연법으로. 도 닦는 데만 기웃거리고 도 닦는 유튜브만 듣고 도 닦는 프로그램에만 익숙해지는 거예요. 하나도 안 행복하니까. 그러다가 꿈만 꿨다 하면은 맞는 거예요. 그걸 예지몽이라고 하거든. 꿈만 꾸면 선몽이에요. 선몽은 자기 거 아니야. 조상 신들 이상 걸 선몽이라고. 현몽은 바로 현실로 드러나는 것. 당장, 내일 당장. 이런 꿈의 차이가 있어요. 선몽은 나중에 드러나는 거. 메시지 꿈인데 됐죠? 자, 그래서 10년 정도가 흘러버린 거야. 근데 하나도 안 행복하고 절집 가도 스님을 만나고도 시시한 거예요. 자기보다 못한 것 같아. 10번을 만나봐도 자기보다 못한 것 같아요. 때를 타도 시커먼 게 보이고 집착하고 아파 보이고 자기보다 못한 것 같아. 이거는 영급이 달라서 그래요. 영급이 실제로 자기보다 못한 급수들도 많이 만납니다. 이러다가 아이고, 뭐 고등학교 졸업만 하면 뭐 좀 편안하게 살면 되지 하고 포기하고 살다가 20년 차가 된 거예요. 집안에 돈이란 돈은 마르기 시작합니다. 왜요?
도문에, 신문에, 기문에 입도를 안 하는데. 그래서 자다가 선몽, 낮잠 자는데 낮잠에 현몽 다 줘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온갖 이벤트로 인연의 고리를 말라 삐뚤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얘라 이 쎄빠질 놈아. 니 이래도 입도 안 하나 보자. 이가. 누가? 첫 번째 주인공이 조상신입니다. 이 조상신이 여러분 만나야 될 본존불 세 분 중에 첫 번째 주인공이에요. 이분 만나려고 여러분 공부하는 거라니까. 이분의 뜻은 오로지 옛 가문의 영광의 재현입니다. 여러분 우리끼리 말로 우성장님도 의사인데 의사 집안에는 반드시 조선조나 고려조 때 다 내의원에서 근무하고 이런 혈통줄이 있습니다. 풍수쟁이는 나라에서 풍수 농 묵고 살던 관청에 일했고, 악사들은 궁중에서 다 정학 공부하고 가르치던 교수고 그랬다고. 절대로 뿌리 없는 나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조상신이 인간의 고통을 10년 동안 쑤셔 넣어갖고 남편하고 삐걱삐걱삐걱 아들 딸하고 삐걱삐걱 해가 돌을 닦지 않으면 안 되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요때 거의 입도하거나 입문하는 사람은 저는 보지를 못했어요. 빠른 촉이 있고 센스쟁이들은 알아들어요. 법문 한마디에, 말씀 한마디에 저거 나다 하고 사주를 바꾸려고 노력해요. 오늘 팔자가 사주팔자 바꾸는 거잖아요. 그런데 전부 다 자기만의 삶의 라이프 스타일이 있어요. 고집세죠. 무지하죠. 그 다음에 분별심이 극에 달했죠. 그 다음에 의심병 환자죠. 왜요? 이 단체 저 단체 요 단체 가서 애지간한 천도 회원제는 다 해봤거든. 그래도 자기 삶이 하나도 안 달라지는데 나아지기는 그냥 더 엉켜갖고 요 단체 가면 니 떨어져 죽는다 하고, 저 단체 가면 기운이 바뀐다 하고, 저기 가면 너그 조상도 다 떨어져 죽는다고 하거든. 공덕이 없으니. 요로 갈라이 불안하고 절로 갈라이 불안하고 요로 나아갈라이 자신이 없는 거예요. 아티스트는 반드시 수학 <coughs> 방정식처럼 X 플러스 Y는 느는 이꼬르는 XY잖아요. A에서 B까지 여기서 가야지, 미쳐야만, 요 다다라야만 아티스트가 됩니다. 가다가 중간에 멈춰버렸다. 그래서 옛 과거를 끌어안고 고통의 삶을 미래지향적인데 도전하지 않고 변화하지 않고 중간에 멈춰가 그 자리에서 있어요. 가자니 의심나고, 가자니 폐잔병 될 것 같고, 가자니 올인 못할 것 같고, 해보니까 달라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다시 빠꾸 또 넘어갈라니 징글징글하고, 상상만 해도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서 딱 머물러서 대충 의심하고 대충 분별하면서 자기 정체성이 귀신 덩어리가 된 채 모르는 채 대충 만족하면서 사는 거예요. 이게 중생이에요. 중간에 선 사람들. 난 죽어도 좋다. 이래 사느니 내 삶을 바꿔버릴란다. 진짜 하트가 따뜻해지는 게 있다면 난 더 올인해볼란다. 가자! 진짜 홍익보살 대비자. 이 도전하는 변화하는 여기에 자기를 안 맡겨요. 왜요? 불완전하니까. 자신의 의지가. 그리고 자기가 자기를 못 믿으니까 잘 될까? 실패하면 어쩌지? 가다가 제가 여러분 유튜브에 꼬리뼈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꼬리뼈 고통이 실제로 천신들 고통이 찾아오죠. 여러분은 1분 안에 30번도 더 MRI 찍으러 갈까? 이 고민을 합니다. 10분이 딱 지나가죠. 4층에서 뛰내릴까? 이 고민합니다. 20분 딱 지나죠. 그 자리에서 핵 깨물고 죽어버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밖에 안 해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은 바이킹 타는 원리하고 똑같다니까. 나는 그렇게 죽을 고비를 느끼더라도 저 꼬리뼈 한번 체험해 봤으면 좋겠다. 이 동의하죠?
네.
동의하십시오. 괜찮아요. 예. 꼬리뼈는 환상적이거든. 그래서 나이만 먹어가는 거예요. 47살 때까지. 이래도 입도 안 하고 입문 안 하는데 뭐. 조상신이 아무리 가르쳐준 위대한 메시지는 소용이 없어요. 당장 내 새끼하고 입에 풀칠해야 되거든. 그 입에 풀칠을 못하게끔 만든 주인공들이 이분들이에요. 이분들은 부와 명예를 누리게끔 해주려고 여러분들을 선택한 거라니까. 왜요? 여러분이 촉이 가장 발달했으니까. 앞생부터. 여러분이 가장 신의 인자를 따기가 좋으니까 꼭지를. 그래서 찜을 해버린 거예요. 초이스로 선택을. 이 친구로 우리 대업을 도모해야 되겠다. 우리 문중에 예를 들면 외가 쪽이 허씨고 친가 쪽이 임씨면 임씨 집안하고 허씨 집안을 도모해야 되겠다. 그런데 친정 쪽에 임씨 집안이 훨씬 빠르다고. 똑같아요. 살았을 때하고 사돈댁은 힘들거든. 왕래하는 게. 나중에 기회는 들을 수 있어요. 요 말은 지금 못 알아들어. 그래서 안 하고 시름시름 아플 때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이제 몸도 아프고 영적으로 너무 힘든 거야. 이 절집, 이 점집 다 가봐요. 저 가면 구대라 하고, 저 가면 해원해라 하고, 저 가면 산소 이장하라 하고, 나중에는 떡칠이 돼갖고 요 놈도 못 믿고 저 놈도 못 믿어요.
유튜브 보면 요 말이 저 말 같고 저 말이 요 말 같고. 근데 딱 앉아서 보면 보살들도 시커먼 보살 같지도 않고, 또 모 종교단체 가면 존경심은 은혜는커녕 전혀 따르고 싶지 않고, 그러니까 결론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여기저기에 돈은 없다. 말카 싹 다 아티스트가 아니라 도둑놈들이다. 말카 싹 다 내보다도 모르는데 싹 다 업을 짓고 죄를 짓는 다 죄인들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지 이미 오래예요. 근데도 자기 안에서 스멀스멀 피어나는 도력과 실력을 누를 방법이 없는. 그러다가 에이구 말카 미륵이 어디 있단 말이고 가족이 어디 있단 말이고 지금 철떡반죽이 돼뿐데 다 포기해버리고 생매고 물도로나 다닌 거야. 이것저것 이놈 저놈 보기 싫어서 물도로 다니다 보니 그 구도심이 사그라들 생각을 안 해요. 당김이니까. 그래서 곁눈질로 그래 마지막으로 한 번만 쏟는 셈 좀 살짝 한번 보자 이러니까 요 집에 봐라 자기야, 진짜 이상한 도인 하나가 유튜브 요새 휘젓고 다니더라. 한번 봐라. 에이 됐어. 왜요? 자아의 변화에 놓이는 게 두려워요. 그리고 여기 이 삶이 바뀌는 카테고리도 귀찮아요. 왜요? 여기 가봤자 그놈이 그놈이었고 저기 가봤자 그놈이 그놈이었다. 그런데 한 번도 나처럼 잘생긴 도인은 본 적 없거든. 아 진짜로. 제 나이로 보나 노래 실력으로 춤으로 보나 제가 천하의 최고입니다. 탤런트 기준은 제가 최고라. 근데 저처럼 하면 안 돼요. 망조 들어. 좀 뭔가 권위도 좀 있고 서서 강의하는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이 잘난 사람이 82kg 무릎하기 아파. 진짜로 살이 쪄가 다 턱 앉아가 배 턱 까가 번분하거든. 그리고 만나러 가면 절차도 복잡합니다. 저는 윙크 한 번만 해주면 만나줘요. 진짜로. 꼭지 따줘봐 1,000원짜리 한 장 준 적 없어요. 우리 방장들 인물 봐요. 눈이 고개 숙여 빨리. 공부는 재미로 하는 거예요. 알고. 이건 넘줄 게 어디 있어요. 확 다 찢어버리지. 우주가 있다면 내가 못 먹고 못 사는 우주가 뭐 필요하노? 확 우주 다 찢어 발겨버리자고. 확 찢어버리라니까. 생 거지 같은 삶은 찢어버리고 내가 천상천하에서 가장 빛나는 홍익보살이다. 내를 밟고 지나갈 인간이 있으면 따뜻하기로 지나가 봐라. 고통을 연단한 거로 치면 내보다 아픈 사람이 있으면 지나가 봐라. 내가 그와 같이 고통을 나누리라. 이런 쏘가지가 좀 있어야지.
여 가서 기 빌려주고 팔랑기대, 저 가서 오방기대가 저 다 빌려주고. 기운이 바뀐다고 하면 바뀌어 보이소. 이런 삶에 뭐하러 올인해요. 나 그대에게 아저씨. 무거운 사랑, 업이 꽉 찡긴 사랑에 뭐하러 내일을 맡겨요. 보살님, 삶은 내일이 기대돼야 됩니다. 내일은 어떤 삶이 날로 기다려줄고, 모레는 일주일 뒤에 내 삶은 어떻고. 대한민국에 선생님 소리 듣는 직업은 아이들 가르치는 티처, 진짜 학교 선생님들, 병을 구휼해주는 의사 선생님들, 그리고 요 직업밖에 없어요. 홍익보살들. 선생님 소리를 듣는 것. 나머지는 싹 다 직업군에서 정치 지도자, 문화 지도자, 이해되죠? 네. 이런 지도자지. 근데 그 지도자들이 사람을 따뜻하게 안내해주는 지도자인지 차갑고 냉소적인 이성으로 엉키게 하는 지도자인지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뭐가 행복인지. 팔자 바꾸셔야 돼요. 반드시 바꾸셔서 타고난 코드에 당긴 대로 그 무대 위에 서서 지 팔자대로 사는 거예요. 1분 쉴게요.